야, 거기가 되나? 야, 그거 되면은 난리 났는데? 이거 되면 난리 나는데요? 어? 어떻게 되는 거지? 늘면은? 이런 데 치중 가는 게 있나요? 뭔가 맛은 굉장히 나쁜데 일로 받으면 이제 요렇게 나가서 수가 나죠? 막으면 계속 뚫고 나가서 중앙에서 막으면 이렇게 막으면 이거 뭐야? 수가 났네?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심재익 선수? 네, 지금 손을 뺐죠? 중앙을 먼저 뒀는데 이건 이제 흑이 이쪽 두면 여기 나가는 거 있다 이거예요. 나가는 게 있으니까 예, 이건 가능하죠. 흑도 이제 받아야 되는데 여기는 뭐 이런 식으로 받겠죠? 이쪽으로 받나? 이런 식으로 받으면 이게 지금 느는 게 되느냐를 봐야 되는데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두는 거는 막아서 수가 안 되는데 여기를 먼저 치중 가면은 이게 아주 아주 까실까실하네요. 예, 요쪽으로 받으면 요로 나가서 수가 내고. 아, 이걸 진짜 번개 같다. 네? 번개 같죠? 변상일 선수의 수읽기는. 야, 이거 그러면은 받으면은 거의 넘겨줘야 된다는 얘긴데요. 차단이 안 된다는 얘기죠? 아, 차단이 안 돼요. 이것 때문에. 하, 치중 가는 수. 아, 진짜. 그러면은 계속 중앙을 두나요? 계속 중앙을 둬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뭐 심재익 선수는 계속 이쪽을 두네요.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계속 여기는 계속 있어요. 치중 가는 수가. 예, 이 수는 뭐 어떻게 돼도 수가 됩니다. 그냥 이렇게 하고서 끊어서 두면은 요로 받고 뭐 백이 연결하고 이런 정도 진행이 되겠네요. 아, 이걸로는 근데 흑이 꽤 잘 됐어요. 예, 흑이 꽤 잘 됐습니다. 아, 거기까지 이어서. 그쵸. 거기 또 되는군요. 거기 있는 것도 되네. 야, 이거 심재익 선수 난리 났는데요? 예, 난리 났어요. 위험합니다.
이 흐름이라면 안 되겠는데요? 백이? 지금 여기 중앙도 끊어지는 거 남아있고 여기 지금 당장 지켜야 되는데 이런 데나 이런 데 지켜야 되잖아요. 이거 늘어서 두게 되면 물론 백 살아는 가는데 여기는 그 전에 이어서 교환을 해두겠죠? 살아는 가는데 귀가 너무 많이 깨져가지고, 네? 귀가 너무 많이 깨져 이 정도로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많이 깨졌어요. 귀의 실리가. 거기가 뭐가 수가 있나요? 지금은 백이 거의 절망적이에요. 지금은 귀가 이게 백이 지금 사활이 걱정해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백 전체가 지금 너무 위험해졌습니다. 여기 지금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여기 붙여서 이 수에 좀 당황한 것 같아요. 늘면은 이 층간수가 있어서 대책이 없으니까 여기서 수가 안 보였을 때 실전을 중앙을 뒀다가 후수를 잡는 바람에 여기까지 흑이 막아가지고는 이 백 전체가 지금 사활이 걸렸습니다. 이거 백이 제가 보기엔 버티기 쉽지 않겠는데요. 일단 안에서 이런 식으로 살아야 되는데 일단 집으로도 굉장히 손해를 많이 봤고요. 이게 사는지도 의문이에요. 백의 전체 돌이. 네, 심재익 선수가 급격하게 좀 무너지는 감이 있습니다. 거기를 둬서 어떻게든 반격을 하겠다 이건데, 이건 하나 들여다보고 그냥 여기 지키면은 뭐 수가 있나요? 수가 이쪽을 밀어서 큰 수가 될 것 같진 않고 큰 맛은 없어요. 이런 데 찌르면 그냥 연결해 둔다고 하면 지금 중앙 흑집 깨는 건 큰 의미가 없잖아요. 지금 백 전체가 사활이 걸린 상태라. 와, 더 세게 둔다. 이게 중앙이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지금 변상일 선수 계속 레이스네요, 레이스. 여기가 별 맛이 없다는 얘기네요. 이쪽을 둬도, 끼우는 게 있으니까, 예, 회돌이죠. 예, 회돌이 축이 되니까 큰 상관이 없고, 그쵸? 여기는 안 되고, 이쪽을 어딜 둬도 마찬가지네요. 여길 둬도 끼우고 끊으면은 이게 수가 없어요. 계속 뒤에서 조이면은 수가 안 되네요. 이거는 그러면 백이 대책이 없는데요, 모양이. 곤란합니다. 거기는 지금 그냥 들여다보고 이을 때 막아도 큰 수가 될 형태는 아니고요.
나가도 이렇게 나갔을 때도 뭐 여기도도 이렇게 젖혀서 어차피 잘 안 되죠. 흑은 뭐 귀 한 점을 잡아 있기 때문에 거의 살아있는 형태라. 야, 이렇게 되면은 예? 괴롭네요. 괴로워요. 바둑이 중반에 때는 심재익 선수에게도 뭔가 기회가 있지 않았나 싶었는데 급격히 무너지네요. 급격히 무너지는 바둑입니다. 자, 이번 대회 이제 KB리그 보면은 1위가 물가정보고 2위가 킥스예요. 물가정보팀이 거의 압도적으로 1등을 했고, 이제 킥스와 셀트리온이 2등 싸움을 하다가, 중구님 어서 오세요. 셀트리온이 3위, 킥스팀이 2등을 했는데, 재밌는 거는 물가정보팀은 2위인 킥스보다는 셀트리온, 3위 셀트리온이 더 까다롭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규리그에서도 물가정보팀이 두 번 다 졌어요, 셀트리온에게. 예, 셀트리온은 잘 아시다시피 최정과 신진서가 있는 팀입니다. 바둑리그에서 가장 핫한 팀이기도 하죠. 오늘 사실 홈앤쇼핑과 포스코케미칼인데 두 팀 모두 올해 사실 힘든 시즌인데, 홈앤쇼핑 같은 경우는 그래도 창단 첫 해에 포스트 시즌 진출을 했기 때문에 뭐 만족할 만한 성적이고요. 포스코케미칼은 작년도 우승팀인데 올해 시종일관 하위권에 있었어요. 하지만 저력을 발휘해서 역시 이게 선수들은 많이 바뀌었습니다. 선수들은 우승했을 때의 멤버가 별로 없어요. 지금 최철한 선수만 있는데 역시 감독 이상훈 감독님을 필두로 해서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 결국은 후반에 살아나면서 포스트 시즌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제가 보기에는 포스코케미칼 팀이 전력이 만만치 않아요. 예, 올라가면 쉽지 않습니다. 어느 팀도. 전 오히려 홈앤쇼핑보다 포스코케미칼이 조금 더 전력이 낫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이제 포스코케미칼은 두 경기를 다 이겨야 됩니다. 와일드카드. 바둑은 거의 끝났는데요. 이제 심재익 선수가 이거 거의 두기가 힘들어졌는데, 예, 이건 죽은 것 같아요. 대마가. 이쪽을 받으면, 이쪽을 받아두면은 중앙 연결해야 되잖아요. 이거 단수 치고 그냥 이렇게 늘어버리면 한 집도 없고 중앙에서 두 집 나기는 어렵죠. 백은 흑은 살아있잖아요. 여기도도 일로 둬서, 예, 일로 둬서 살아있죠. 뭐 이런데 끊어도 어쨌든 이거 두면 사니까.
예, 글쎄요. 이제 2대국을 포스코 케미칼의 변상일 선수가 가져간다면 일단 1대 0으로 앞서가는 데다가 1, 2국은 모두 할 만한 오더, 두 팀 다 모두 할 만한 오더죠. 만약에 2승 1패 정도로 간다면 뒤에 남은 선수가 누구냐? 포스코 케미칼은 최철한 선수, 송태곤 선수가 남아있고 홈앤쇼핑은 이영구 선수와 한승주 선수죠. 약간 홈앤쇼핑이 낫죠. 예, 홈앤쇼핑이 그 남은 대결은 좀 낫다고 보여져. 그러니까 포스코케미칼은 사실 3대 0을 내심, 네, 기대를 해야 돼요. 지금 4, 5국을 가면 4국, 5국 모두 아무래도 홈앤쇼핑이 좀 더 낫습니다. 좀 더 나아요. 예, 뒤에는 홈앤쇼핑이 뒤에 낫기 때문에 포스코케미칼은 1, 2, 3국 안에서 승부를 내는 게 최고의 시나리오입니다. 최고의 시나리오. 네, 변상일 선수 지금 가차 없죠? 네, 대마 잡으러 갑니다. 죽은 것 같아요. 뭐 갈 데가 없습니다. 갈 데가 없어요. 여기가 뭐 이런 것도 선수가 안 돼요. 지금 모양이 여기도 선수가 안 됩니다. 이런 거 둬도 들여다보거나 일로 들여다봐도 여기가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예, 뒤로 단수 치고 막아서 중앙이 듣는 게 없어요. 아, 자, 지금 이제 곧 던지기 일보 직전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여기 모양은 끊어가더라도 단수 쳐서 아무 맛도 없고요. 딴에서 맛도 없고, 이걸 입잔이 이어서, 예, 더 이상 역시 뭐 할 만한 게 없죠. 예, 흑은 살아있는 형태라서 여기 젖히는 것도 있어서 거의 안 됩니다. 아무래도 홈앤쇼핑이 유리한 상황이긴 하지만 이렇게 오더상으로만 보면은 홈앤쇼핑도 상당히 떨릴 것 같아요. 지금 오더가 진짜 최악의 경우에는 이영구 선수인 일지명 이영구 선수를 쓰지도 못하고 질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1, 2, 3국이 모두 특히 이제 이 바둑은 이제 거의 변상일 선수가 승리를 했으니까 던지지 않았을까요? 지금 더 이상 둘 데가 없는데 아직 던지진 않았는데, 자, 이제 나머지 두 판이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게 장고대국이라 좀 오래 걸릴 것 같긴 하지만, 박건호 선수와 한태희 선수, 그리고 김명훈 선수와 이창석 선수의 대결. 네, 요거 재밌을 것 같네요. 홈앤쇼핑은 어떻게 한 판만 이긴다면 뒤에 이영구 선수, 한승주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최철한, 송태곤 선수가 남은 포스코 케미칼보다는 조금 더 나아요, 홈앤쇼핑이. 일단 지명상으로도 1지명과 3지명이고 2지명과 5지명이잖아요, 포스코는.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 뒤로 가면은 홈앤쇼핑이 좀 낫습니다. 아, 단수까지 쳐서 요건 이제 백이 이으면은 여기를 잇게 되면은 흑도 둬야 해요. 여기를 손을 빼면은 여기가 뭐가 있죠? 예, 이렇게 두고 이을 때 이렇게 두면 흑도 못 살아 있어서 수상전인데, 근데 수상전에도 흑이 이길 것 같은데요. 수가 왜 이렇게 없지? 백이 수가 너무 없어서 수상전에도 이길 것 같고, 그냥 받아둬도, 중앙을 받아둬도 여기가 다 죽나요? 끊으면 단수 쳐서 아무것도 안 되고, 여길 둬도 이어서 이게 다 안 죽죠? 예, 젖히는 게 있어서 다 죽어도 흑이 이길 것 같아요. 백이 너무 커가지고 여기 다 죽더라도. 예, 던진 것 같죠? 딱 느낌에는 안 던졌네요, 아직. 시간을 안 두고 있어서 딱 던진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던졌네요. 자, 오늘부터 이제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쭉 이어집니다. 예, 이게 거의 쉬지 않고 계속 두어지더라고요. 예, 3, 4, 2 그 준플레이오프까지 쭉 펼쳐지는데, 이 셀트리온의 신진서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 이바도 끝났네요. 여기 불계승입니다. 예, 여기서 던졌습니다, 심재익 선수가.